파이낸셜뉴스 인천 서구 주민 GTX-D 서울 강남직결 서명운동. 본 기사의 내용은 파이낸셜뉴스 한갑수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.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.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인천 서구 주민 GTX-D 서울 강남직결 서명운동 유알엘 복사하기. 인천서구단체연합회는 오월 삼십일일 검암역 앞에서 GTX-D 노선 인천시 원안사수 및 서울 이 오 호선 서구 연장을 촉구하는 이십만 서구민 서명운동을 벌였다. 인천 서구지역 주민단체 등으로 구성된 인천서구단체연합회 이하 연합회는 오월 삼십일일 검암역 앞에서 GTX-D 노선 인천시 원안사수 및 서울 이 오 호선 서구 연장을 촉구하는 이십만 서구민 서명운동을 벌였다고 이를 밝혔다. 연합회는 이날 서명운동 출정식을 개최하고 온 오프라인과 서구 지역 내 주요 역사 여섯 개소에서 서명운동을 실시했다. 서명운동은 공항철도 청라국제도시역, 검암역, 인천 이 호선 가정역, 완정역, 검단사거리역, 석남역에서 일 일까지 진행됐으며 이후 지역 내 아파트 단지에서 진행된다. 연합회는 이달 중 발표하는 제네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의 검단 인천국제공항 물결표 사인 강남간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디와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청라 연장, 서울 지하철 오 호선 검단 연장을 반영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다. 연합회 관계자는 수도권 내에서 인천 서구의 광역교통이 가장 열악하다며 현재 인천 서구는 세계에서 가장 큰 쓰레기 매립지와 온갖 유해시설이 몰려있는 것도 모자라 원도심과 신도시를 막론하고 출퇴근 시간 지옥철에 시달리고 있다고 말했다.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솔로몬 스토어의 신현기입니다.